그리고 이제 하나 좀 당부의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지금 라이브 수업 듣는 학생들 너무너무 잘하고 있고요. 그리고 녹화본으로도 따박따박 따라오고 있는 학생들 잘하고 계신데 딱 하나 정말 중요한 거. 요약 강의 듣고 나면 기출천제 강의 같이 들으세요. 진도별로. 오케이. 어제도 어떤 학생이 요약 강의 듣고 기출 강의는 안 듣는데 기출이 잘 안 풀려요 막 이러더라고. 글쎄요. 요약 강의도 제가 보기엔 제대로 안 듣는 것 같습니다. <laughs> 걔 물어봤더니 기출 강의를 안 듣고 있더라고. 자기 혼자 하고 있다고. 그렇다고 공부를 아주 잘하는 학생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뭐 시험 볼 때까지 5회독 할 수 있을까요? 막 물어보더라고. 시험 볼 때까지 5회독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제가 어떻게 압니까? 각자마다 다른 건데 어떤 학생은 15회독을 할 수도 있지만 어떤 학생은 뭡니까? 1회독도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5회독을 한다 치면 자, 그 친구는 지금 5회독에 꽂혀 있어요. 5회독을 한다라는 목표를 세웠나 봐요. 시험 보기 전까지. 그래서 제가 질문을 했죠. 라이브 소통하면서. 5회독을 하면 합격을 합니까? 경찰청에서 5회독 하면 합격해준다고 보장을 했나요? 왜 이 5라는 숫자에 또 목숨 걸고 있는 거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 회독수에 목숨 걸면 어때요? 내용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또 회독수에 집중할 거 아닙니까? 안 그래도 그 친구가 그러더라고. 1회독 정석으로 듣고 있냐? 요약 강의 제대로 듣고 있냐니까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뭐 지금은 정석으로 듣고 있는데 2회독, 3회독, 4회독 할 때는 뭐 2배속으로 들으려고 계획하고 있었다. 뭐 이러더라고요. 아니, 제가 보기엔 지금도 배속으로 듣고 있는 것 같아요. 배속으로 들으면 늘 말씀드리지만 내용이 정확하게 머리에 남지 않습니다. 정속으로 차분차분 해도 머리에 다 남아있을까 말까인데, 그러니까 말을 안 듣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이고, 내 말을 안 듣고 있네요. 그러면 저한테는 질문할 자격이 없습니다. 그렇죠? 왜 질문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할 거면서. 진심으로 지금 제 말을 듣고 따라하려고 하는 학생들한테 지금 시간을 할애해야 되는데. 그렇잖아요. 선생 말을, 제가 분명히 자꾸 말씀드리지만 우리 학창시절에도 공부 잘하는 애들은 정말로, 그렇죠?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따박따박 하는 학생입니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선생님 말을 다 떠나서 여러분, 정석대로 공부하는 사람하고 뭔가 좀 야매로 공부하는 사람하고 어때요? 누가 더 확률이 높습니까? 이것만 그냥 생각하세요. 이게 진리잖아. 이게 진리. 정석대로 공부하는 사람하고 뭔가 좀 생략하고 뭔가 좀 빠르게 하려고 막 어떻게 막 좀 야매로 방법으로 좀 하는 요거하고 누가 이길까요? 최종적으로.
누가 확률이 높을까요? 예, 요것만 좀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111 라이브 학생들도 우리 녹화본 보신 분들도 그래서 지금 정석대로 따박따박 공부를 하고 있다라면 아주 합격 확률이 높은 방향으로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됐죠? 어쨌든 정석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확률이 높다 낮다? 낮은 건 분명합니다. 그렇죠? 예, 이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여러분들이 알잖아요. 마음속으로. 그러니까 야매로 공부하고 배속으로 막 듣고 하면 어때요? 본인이 어때요? 항상 불안하지요. 왜 불안한 방법을 자꾸 가져가십니까? 오케이. 시간에 쫓겨서 불안한 방법으로 하면 되냐고요. 시간에 쫓겨서가 아니라 공부 내용에 자꾸 집중하시라고. 그러면 내가 이 순서대로 하다 보면 1차 때까지 좀 실력이 못 올라간다. 빨리 한다고 실력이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 이게 지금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아, 난 내년 1차 때 합격하고 싶어요. 그래서 빨리빨리 해야 돼요. 빨리빨리 해야 된다고 실력이 빨리빨리 느는 게 아니라니까. 아, 참. 예, 뭐 하여튼 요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뭐 더 이상 하여튼 뭐 본인의 선택입니다. 예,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이 아시는 사실입니다. 정석대로 하는 게 더 확실하다. 오케이. 자, 그러면 요 정도로 또 잔소리 좀 드리고, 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지개 핍시다. 자, 기지개 으짜.